마마 마마무
잘 부탁해.
여긴 평범한 사람들의 세계예요. 저희는 지금 도른자들이죠.
어. 왜 저래?
알다가도 모르겠구나.
더 파이팅 있게 할까요? 자, 모모 사람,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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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파이팅 있게. <laughs> 증명해보자. 응. 다 웃지 마요. 핵노잼이래. 코 파줄 사람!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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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일단 진정.
또 연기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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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한 여자라 하지. 아, 이빨 자국 났어. 여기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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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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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물었어.
오케이.
아, 알겠어. 미안해. 안 할게, 안 할게. 언니 진짜 아파. 진짜 아파. 세월은 아, 그거도 그래. 이렇게 하고 싶다.
갑자기 점프 한번 해.
휘인에게 꼬무가 있으면 난 얘가 있어. 아. 얘는 살아있는 애가 아니야. 별지. 헐, 무무가 준 거면 살아있는 건데. 뭔 소리야, 별아. 아니, 정신 차려. 얘 죽어있어. 얘, 얘 피터팬 증후군인가?
아, 오늘 컨셉이 뭐예요? 이쁨, 이쁨, 이쁨.
언니 너무 끼부려.
어.
안 돼, 안 돼.
아니, 안무를 왜 해? <laughs> 안무를 왜 해? 연기, 연기만 하는 거야.
반가워요. 자기소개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저는 정휘인입니다.
아, 정휘인 친구! 정휘인 친구를 위한 행운의 돌림판 여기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정인 고객님 막 이래 이러면서.
고객님.
아니, 고객님이 아니라 네, 정인 뭐 정인님 이러면서.
어, 어.
네, 이벤트에 당첨되셨습니다 막 이래. 그러면서 돌려 돌려 돌림판을 할 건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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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똥꼬쟁이 똥꼬에 모래 꼈어. <laughs> 모래 한 개가. 날 좀 보소버루, 날 좀 보소버루, 날 좀 보소 세지, 날 좀 보소세지, 날 좀 보소하기, 날 좀 보소하기. 어, 이거 괜찮아.
이건 욕이 아니야. 알지?
응, 십팔 호마.
예! 아, 저기.
콧구멍에다 넣어버려.
뭔가 뭔가 배고프다.
총게임. 아, 저는 어, 어, 도벽입니다.
아니 L A R let's go! 아니 언니 양띠. 그래 나는 슈. 오케이.
솔라의 인터뷰 게임 뉴욕에서 꿈이
월월월월 요일 월월월월월월.
월월월월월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게 보컬들의
됐다, 이제 우리도 어, 언니 언니.
강아지 표정 짓기. 하나, 둘, 셋.
지었어요. 우와, 진짜 강아지 같았어.
오, 진짜 강아지.
불독. 뭐야?
아, 잠깐만.
그래가지고 살짝.
아, 아. 언니 약간 도라에몽 그거 있잖아.
아. 자, 그럼 일요일은 하나, 둘, 셋, 다섯 시.
나 이랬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너네 왜 그러니?
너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왜 내 말 믿지 않는
여기서 얘기할게. 안녕.
안녕.
안녕.